상담연구소의 지석연입니다. 저는 어, 이런 순서로 어, 여러분들과 함께 어, 펜데믹 시대에 작업치료사가 장애인 인구를 어떻게 만나야 될지, 그리고 실제로 장애인 건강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한 내용을 조사한 부분들을 토대로 작업치료 역할을 개인 수준부터 조금 더 넓은 수준까지 생각해 본 내용을 나누고자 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일단 현재 세계적으로 코로나는 많이 주된 이유, 이슈가 되고 있고 더블유에이치오의 그냥 홈페이지 메인에 이렇게 나와 있을 정도로 매일매일 체크되고 관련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늘 이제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 다행히도 저희가 지내고 있는 이 웨스트 이제 태평양 지역에서는 여기 전체적인 감염자 수가 굉장히 적은 지역이고 어, 그런 적은 수에서도 우리나라는 이제 데이터를 잘 분석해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미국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사망률과 그다음에 감염률이 굉장히 급격히 적다, 이런 것을 보면서 미국의 어떤 현재 감염된 현상의 어, 의료와 보건, 재활, 그다음에 한국에서의 의료와 보건, 재활은 좀 입장이 다른 부분도 있겠다. 역시 우리나라는 방역 선진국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 대한민국으로 그냥 방역 선진국에서 그냥 좋으냐. 정말 우리 국민들을 위한 건강정책이 이런 다양한 건강에 대한 지표로 잘 소개되고 있고 어, 이루어져 있는가, 이 부분을 살펴보면 실제로 우리나라는 평균 수명이 굉장히 높고 어떤 의료기술 수준이 굉장히 높고 그다음에 건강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 외의 건강지수들은 상당히 어렵고 그다음에 문제가 많고 앞으로 나아가야 될 어, 길들이 놓여 있는 부분이죠. 사실 의료라고 돼 있는 부분을 전부 건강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고 어, 그러다 보니 국민들이 실제로 사회적으로나 정신적으로는 어, 서로 그 챙겨, 챙기거나 웰빙하지 못하는 상태일 뿐 아니라 장애인구에 대해서는 어떻게 건강을 관리하고 있으며 감염 관리는 어떻게 하고 있으며 그 외에 장애인의 웰빙, 생활, 교육 참여, 직업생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잘하고 있는가? 아니면 그냥 장애인은 무조건 어떤 일이든지 복지라고 하는 부분 때문에 장애인의 요양은 복지시설이 되고 일반인들의 요양은 병원 의료로 관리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에게 있어서는 건강의 과제가 더 많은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장애인구에 대해서 현재 우리나라에 감염된, 그러니까 펜데믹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조사하고 있는지 사실은 여러 부분을 찾아봤지만 장애인구의 감염 정도를 알 수는 없었고 장애인구가 감염이 됐다라는 뉴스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가 동원할 수 있는 지역사회에서 살고 있는 장애인들의 생활상에서 감염 예방은 어떻게 하고 있으며 이 펜데믹 상황에서 생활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조사를 좀 실시했고요. 여러 기관들 아니면 실제 장애인 단체들과 함께 이 설문을 조사를 구성하고 구글 설문으로 시행을 했습니다. 우선 발달장애 인구를 먼저 시행하면서 발달장애인 가족 돌봄자의 응답을 받았고요. 그것을 통해서 장애인 당사자는 돌봄 제공자와 함께 이 조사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어, 응답을 한 이 주간에 걸쳐서 각각 받았는데요. 발달장애 인구 같은 경우는 약 천육백 명의 응답을 해주셔서 되게 절실하고 우리는 지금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그 어떤 뭐랄까요, 좀 간절함을 느꼈습니다. 일단 발달장애인 조사했던, 응답했던 인구는 남성에 비해서는 여성이 삼분의 일 정도 작은 것으로 세계 통계와 거의 일치합니다. 그리고 발달장애 연령, 응답하신 연령은 삼십 대 이전이 월등히 많고 삼십 대 이후는 굉장히 적은 인구 분포를 갖고 있고요. 그다음에 응답해 주신 장애인들의 경우는 어, 장애 응답해 주신 분은 남성이 훨씬 많고 여성이 조금 적고, 그다음에 어떤 트랜스젠더나 성소수자도 존재하고 있는 것으로 보였고요. 어, 인구 분포는 이십 대와 사십 대가 가장 많고 어, 전체적으로 분포가 이렇게 그래프처럼 되어 있습니다. 장애인 돌봄 제공자의 경우에는 남성 장애인의 비, 이 많은 거에 비해서 돌봄 제공자는 훨씬 더 여성이 많고 여성의 고령자가 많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돌봄의 현실이고 돌봄을 하시는 분들은 활동지원사가 사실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당사자의 응답률에서 여성이 적은 이유는 아마도 여성 장애인이 적다라기보다 어, 스마트나 이런 부분에 접근성이 떨어져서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고요. 그리고 조사했던 내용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감염 예방 행동을 잘 하는가, 예를 들면 다른 사람과 거리 유지를 잘 하는가, 마스크를 잘 쓰는가, 발달장애인에 대한 응답입니다. 발달장애인들의 경우는 소매를 가리고 기침하는 경우는 여기서 주황색이 말하는 것은 도움을 받아도 할 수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외부 사람들과의 거리 유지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마스크 착용하는 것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장애인 인구에서는 뇌병변 장애인들이 가장 많은 응답을 해줬고 지체장애인이 그 다음인데 어, 이분들의 경우에도 소매를 가리고 기침을 한다는 부분에는 방역 행동은 되게 어려운 것이고요. 장애인 인구에서 특히 보조도구를 소독해야 되는 필요성이 있는데 보조도구를 소독하는 방역 행동은 굉장히 어렵다. 도움을 받으면서 하거나 도움을 받아도 실제로는 수행이 어렵다라는 응답을 했고요. 이렇게 자가응답을 좀 받았어요. 발달장애인 같은 경우는 자가응답을 못 받았기 때문에 이걸 참고를 할 수 있겠습니다. 발달장애인이 아닌 다른 지체장애인이나 뇌성마비 장애인의 감염 예방이 어려운 이유는 무엇이냐? 움직임이 어렵고 행동조절이 어렵고 감각이 어렵고 방법을 모르고 네, 도구를 모르고 일단 정보 전달도 어렵고 여러 가지 문제가 겹쳐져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두 번째 조사 내용은 감염이 되지 않기 위해서 해야 되는 상황들이 결국은 거리두기라고 한다면 거리두기를 하고 있는 동안의 일상생활은 어떤 식으로 변했는가. 응답자 중에 발달장애인은 부모님들이 양육자들이 응답했기 때문에 십 점을 매기는 식으로 응답을 했고요. 장애인들 같은 경우는 본인 응답이 조금 더 쉽게 되면 좋겠다고 해서 어, 오 점 척도랑 고르는 문장으로 해서 조금 그래프가 다릅니다. 어, 집에서 계속 같이 갇혀 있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발달장애인의 코로나 전 상황의 생활을 십 점 만점으로 몇 점이라고 체크를 하면 코로나 후도 십 점 만점에 몇 점으로 체크해 주세요. 이런 얘기를 했을 때 기본 일상생활 에이디엘에 대해서는 흐름이 크게 다르지 않아요. 전이나 후나 어떤 인식하는 점수가 비슷했는데 이렇게 수면하고요. 그 다음에 외부 활동, 그 다음에 에너지를 발산하는 활동, 그리고 점차 어려워지는 의사소통이 코로나 전에 비해서 코로나 후는 왼쪽으로 갈수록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거든요. 어려움에 봉착해 있는 상황이에요. 발달장애인하고 이런 어려움의 상황들을 통해서 부모님들에게, 양육자에게 발달장애 자녀의 스트레스 점수가 십 점 만점에 몇 점이겠냐라고 했더니 칠 점 이 점. 그러면 당신의 스트레스는 몇 점이냐? 그래서 칠 점 구 점. 장애 당사자보다는 보호자가 스트레스를 더 많이 느낀다라고 응답은 해주셨는데 발달장애인이 의사소통이 굉장히 기능이 낮죠. 어렵지만 본인의 스트레스를 표현을 말로 하지 못하고 어려운 행동으로 하죠. 실제로 이전보다 더 어려워진 행동이 무엇이냐. 이제 복지기관에서는 challenging behavior라고 해서 도전적 행동을 말을 하는데요. 두 명의 한 명꼴은 자해나 타해를 하게 됐고요. 그다음에 그 외에 소리를 많이 지르는 행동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생활 기능이 굉장히 줄어들고 에너지 발산이 어려워지면서 집안에서 이런 행동을 하다 보니 여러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상당히 위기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물론 굉장히 일부는 문제 행동이 심하게 나타났다가 다시 가라앉고 있다 이렇게 답해 주신 분도 있습니다. 다양한 양상이죠. 그리고 이제 지체장애인 중심으로의 장애인 일상생활은 어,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보라색은 아예 이전에 비해서 할 수 없게 됐다라는 부분이고요. 초록색은 이전에 비해서 좀 더 어려워졌다. 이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추면 되겠습니다. 주황색은 이전과 변화가 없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전과 변화가 없는 부분들은 주로 기본적인 일상생활은 크게 변화가 없는 것으로 보이고 실내에서 이동하는 것보다는 외부로 사회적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경우의 활동들은 어려워졌거나 아예 못하게 됐다. 보라색의 비율이 아래쪽에 사회적 참여도 보라색이 점점 늘죠. 집안에서는 지낼 수 있으나 바깥에서는 참여가 어렵고 거기에다가 감염 대방, 대응 행동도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본인이 느끼는 건강 상태의 어려움은 어떠냐 해서 좀 더 신체적이거나 의료적 건강에 대한 질문을 했을 때 네, 정서적인 건강의 어려움이 이제 굉장히 크고, 그 다음에 신체적으로 두통이나 강직이 늘었고 운동 기능이 굉장히 어려워졌다라고 보고하고 있고, 이런 분들하고 계속 같이 어, 실내 공간에서 많이 지내야 되는 돌봄 지원자나 활동 지원사들은 건강 상태가 어떠냐, 역시 고령 인구가 많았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도 감정 조절이나 어, 스스로의 수면이나 스스로 신체 건강도 좀 더 어려워짐이 있었다라고 보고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지금 계속 생활한다는 거죠. 일반인들도 일정한 생활의 어려움이나 아니면은 좀 스트레스를 받을 텐데 장애 인구는 좀 더 커질 것 같습니다. 장애 당사자가 감염과 관련해서 염려하는 점이 무엇이냐고 질문을 했는데 일반인들하고도 좀 비슷해요. 감염 자체가 타인으로 인해서 걸릴까 봐, 아니면 나 때문에 타인에게 감염 옮겨질까 봐, 그리고 내가 걸리면 장애인이 다니다 걸렸다고 비난받을까 봐, 이런 얘기들도 있고, 그것보다 경제적인 어려움에 대한 불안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외부와 단절되는 부분에 대한 네, 언제까지 이 격리가 지속될까, 네, 자기 자가격리를 했어야 되는 어떤 이제 장애인분이 일주일간 침대를 손으로 붙잡고 지냈다는 그런 얘기가 이제 실제로 있었고요. 또 격리한 장애인에게 대구 지역에서 생피, 어, 자가격리하는 동안 물품을 보낼 때 생쌀을 보내서 할 수 없는, 할 수 없는 물품의 지원이 일어났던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일들은 왜 그러냐? 아마도 감염이 됐냐 안 됐냐 이후에 생활적인 부분에 어떤 지원이 촘촘하게 필요하냐라는 그 모델이 없기 때문입니다. 정봉근 선생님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플랫폼이 필요한데 플랫폼을 절차적으로 시행하기 위해서는 어떤 모델도 공통된 모델이 필요하고, 아까 앞서 아이쉐이프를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반갑게 한 번 더 저도 저희는 그러면 코비드 나인틴에 있어서 일반 인구와 장애 인구에 대해서 어떻게 좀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냥 우리나라만 생각해보면 바이러스가 발생했다. 이 바이러스 발생은 굉장히 환경적으로 중립적인 거죠. 바이러스가 나쁜 건 아니니까. 그러나 인간에게 해롭기 때문에 이것을 국가가 대응했고, 개인들은 마스크 쓰기라고 하는 어떤 행동에 대해서 대한민국이나 아시아 사람들은 여기에 대한 이해나 수용과 가치를 두고 활동을 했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행동을, 이 활동을 통해서 실제로 외출도 하고 직업생활도 어느 정도 좀 유지가 되고, 어, 그리고 심지어 투표까지 했죠. 그리고 이런 상황에 있어서 많이 움직이지 않았고 실내에서 활동을 좀 더 많이 했기 때문에 우리들의 신체 기능은 좀 의문스러운 상황이어도 그래도 음, 뭐랄까요, 최전방에서 너무나 많은 감염자들이 노출되어서 내 옆에 감염자가 있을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상황보다는 정서적인 상태는 다른 어떤 어려운 국가보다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현재 정서 수준은 조금 괜찮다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에게 다시 감염과 확산이 이루어지는 어떤 그런 기전을 보면 역시 바이러스는 발생했는데 우리가 만약에 밀폐 공간에서 다수 있을 수밖에 없는 어떤 상황들, 개인의 몰이에도 있겠지만 사회적인 몰이로 인해서 가까운 거리와 접촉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다면 누군가는 확진자가 되고 그 사람이 확산자가 될 텐데, 그러면서 감염증이 생기면 어떤 사람은 기본적으로 호흡기가 어렵겠지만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에게는 어떤 이 차, 이 차, 삼 차적인 어려움이 있겠죠. 여기 장애인군은 굉장히 취약할 것이고, 그리고 일반적인 사람들도 이런 부분으로 다양한 활동들의 제약이 생기고 사회적인 어려움이 이제 이 차, 삼 차로 생길 테고, 때로는 우리들 중에는 누군가가 이 부분에 대한 것을 혐오를 확산하는 감염 확산뿐 아니라 혐오와 불신의 확산까지 이어질 수도 있겠다. 이런 상황에서 작업치료사 입장은 장애가 다양한 형태의 장애 인구에 대해서 과연 기능하는 부분으로 저희가 활동 참여 증진을 하는 것과 더불어서 감염과 질병 예방도 같이 고려해야 된다라는 상황에 봉착을 했어요. 이중의 상황에 봉착을 했어요. 그러면서 장애 인구에게 있어서는 적어도 코비드 감염증이 걸리지 않을 수 있는 신체적인 부분, 활동과 참여에 대한 것과 환경적 촉진 요인이 무엇인지, 장벽 어떻게 제거할 수 있는지, 그래서 코비드 감염증 자체로부터는 조금 어, 안전한 곳에서 활동 참여 증진을 하게끔 되는 역할을 저희가 좀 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폐 아이들을 제가 주로 많이 만나고 발달장애를 만나다 보니까 저의 이제 이 조사들은 좀 이런 얘기가 많은데요. 귀에 촉각이 예민하면 어, 귀에 마스크 걸기가 어려운데 어떤 어머니가 모자에 단추를 달아서 모자에 단, 이제 마스크를 쓰면서 의사한테 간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 여긴 성인 중증 자, 발달장애인들의 어떤 조그만 지속적인 자조 모임인데 맥심 손잡이를 했더니 마스크를 자꾸 벗지 않고 쓸 수 있었다. 그리고 그걸 옆 사람들이 하니 따라하고 좋았다. 그랬더니 다른 주간보호센터에서 촉감 때문에 부직포 마스크는 어렵고 면 마스크는 썼, 썼더니 좀 더 잘 지내더라. 이런 얘기를 서로 주고받는 분도 있고요. 또 어떤 분은 나는 손톱을 계속 물어뜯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나의 전용 세정제를 늘 갖고 다닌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분도 있고, 또 작업치료 선생님이 마스크를 기부하신 분도 있고, 또 더블유에이치오 영상을 보고 손 씻기를 따라한 분도 있고, 이렇게 귀에 걸지 않고 마스크를 함으로 자기 인공와우를 위쪽에 착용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아이디어를 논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작업치료 선생님들끼리도 모여서 이 손 씻기나 마스크 쓰기나 여러 기본적인 어떤 일을 해야 될 때 장애가 있는 사람들에게 어려움이 있을 텐데 여기에 어떤 중재 방법이 있을까를 구글 문서로 같이 얘기하고 지혜를 나누고 공동 작성하는 문서들을 이렇게 작성해보고 있어요. 이건 나중에 조금 더 공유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저희의 눈을 좀 더 돌려서 해외를 보면 코비드 환자 중에서는 재활 치료가 필요한 상태에 이르는 사람도 있고, 또 전방에서 일하는 보건의료인들이 지금 많이 조명이 되고 있습니다. 물리치료, 작업치료, 언어치료, 그다음에 간호사, 스포츠 치료사까지도 이렇게 있는데, 이런 긍정적인 얘기가 있는가 하면 어, 원내 보건의료인 자체가 무증상으로 칠십 퍼센트인 사람들이 일하고 있더라. 이렇게 해서 어, 보건의료인 자체가 사회적으로 감염의 확산에 위험이 있는 분으로 또 인식되기도 하고요. 또 굉장히 큰 요양기관에서는 이미 돌아가시, 오늘 돌아가실 분한테 물리치료, 작업치료 오더를 낸다든지 이런 좀 비윤리적인 일들도 일어나고, 그럼 요양기관에 대한 문제도 사실은 저희가 윤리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실제로 우리나라에 최근에 장애 아들을 어, 너무나 이제 어떻게 데리고 있어야 될지 모르니까 굶기고 그리고 때리고 이렇게 해서 맞아 죽은 이런 사례도 있습니다. 그렇게 이런 일을 보면 또 탈시설이 정말 답인가 이런 생각도 들고, 우리에게 이런 현실들을 놓고 어디까지 우리가 공유를 해야 될까, 부정적인 부분도 분명히 상상하고 최악의 경우 상상해야 됩니다. 미국의 이제 노동 이야기를 보면 오른쪽으로 갈수록 감염 위험도가 높고 위쪽으로 갈수록 소득 수준이 높은데, 작업치료사는 전체적으로는 소득 수준이 직업들이 다 낮죠. 높은 사람이 별로 없는데 작업치료사는 중상 정도의 위치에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위험도가 꽤 높은 곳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에, 일을 하고 있는 작업치료사는 나도 역시 여러 가지의 상황에 노출되어 있으면서 그 부정적인 상황을 앞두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해야 되겠죠. 연구소의 부모님들에게 쭉 한번 설문조사했어요. 그랬더니 두 가지를 요구하시더라고요. 우선 발달이 잘 될 수 있게, 대화, 재활이 잘 될 수 있게 도와달라. 그리고 감염을, 감염이 되지 않게 안전하게 해달라. 공간을 안전하게 해달라. 그 다음에 방역 행동을 할 수 있게 도와달라. 마스크를 쓸 수 있게 해달라는 요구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면서 이제 작업치료 정의를 더블유에프오티 홈페이지를 통해서 쭉 여러 나라별로 쭉 봤는데 다 읽으실 필요는 없고요. 빨간색으로 작업치료의 행위 중에 저하 예방에 해당하는 또는 기능 퇴행을 예방하는 이런 언어들이 존재합니다. 대체로 기본적으로는 작업을 통해서 건강과 안녕을 향상하는 것, 매일의 삶에서 어떤 회복이 되도록 활동에 참여하도록 돕는 것인데, 감염의 상황에서 어떤 진단을 잘해서 이 사람들을 대응하는 것, 백신을 해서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것, 이런 방법 이외에 이런 방법이 없을 때 예비하는, 예방하는 방법이 생활 방역이거나 거리두기밖에 없다고 했을 때, 생활을 통해서 예방한다고 하는 그 생활이 우리의 삶을 불균형 있게 하지 않는 방향을 저희 고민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업을 통한 질병 예방이거나 퇴행 예방과 더불어 감염 예방에 대해서는 생활을 좀 면밀하게 파악해서 공간거리를 하고 수행 분석을 통해서 이뤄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작업치료에서 개인들은 이런 노력을 개별적으로 본인을 위해서나 본인이 만나는 당사자를 클라이언트 위해서 할 수 있겠고, 조직적으로는 그 기관이 갖고 있는 어떤 가이드가 있을 텐데 그 가이드에 따라서 구체적인 변화를 확인하면서 근거 기반의 중재 모델을 이것과 계속 공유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피이오 같은 모델은 사실은 환경과 그 개인과 활동을 연합하기 때문에 이것이 감염의 확률이 높으냐 높지 않느냐를 역동적으로 잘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국가 수준으로는 저는 이런 상황에서는 팀 협력의 복원이 구축이 되지 않는다면 간호사에게 모든 일이 그냥 과도하게 업무 쏠림이 발생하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경증인 사람이 생활치료실에 있을 때 감염 예방만 하고 다른 생활에 대한 삶의 질을 요구를 할 때 그 사람은 무례한 사람이 되거든요. 작업치료사 입장에서는 그 사람도 생활로 건강할 권리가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간호와 생활과 재활과 케어 연계를 놓고 이를 위해서는 시스템이 공존해야 되고요. 또 원격 케어는 저희도 멀리 떨어져 있는 부모님들과 자녀를 직접 지원할 수 있는 간접 케어를 해봤을 때 정말 유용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냥 사장되지 않고 자원봉사로 흘러가지 않도록 국가보건의 철학이 필요하다. 이게 이제 국가적인 수준이고, 다른 나라의 작업치료사들과 좀 교류를 할 수 있었는데 우리나라는 현재 국, 어, 좀 안정적인 상황이지만 나라별로 너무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에게 모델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노력은 장애 인구뿐 아니라 국가적으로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이런 상황으로 작업치료사들의 협회에서는 조직적으로 이렇게 이제 응원을 하기도 하고 또 각 나라 가이드를 놓고 어, 배포를 하기도 하고 우리나, 우리나라 역시 간단한 영상을 공유를 했더니 저희 유튜브에 작업치료협회 유튜브에 일본 작업치료사가 이렇게 댓글을 달아서 응원해주기도 하고요. 또 발달장애 당사자들이 만약에 감염이 됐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를 놓고 부모연대와 함께 작업치료사협회에서 긴급돌봄의 언어로 빨리 수첩 하나를 만들어서 에이포 용지 한 장에 기본 정보를 기록할 수 있는 가이드를 만들기로 했고 일단 좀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큐알코드 같은 것으로 공유가 된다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입니다. 저희들에게 있어서 전제는 질병과 허약함이 없는 건강을 추구하는 작업의 적합성, 그리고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웰빙에 대한 적합한 작업성, 이 부분에 양날의 검, 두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고민해야 되는 시대에 도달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여기까지 놓고 앞으로 더 고민해야 될 내용들을 네, 많은 분들의 자료와 어, 그 협력으로 도움을 받았고 외국 분들하고도 얘기를 좀 많이 했고 설문 항목은 직접 활동하시는 분들과 당사자분들과 도움을 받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설문에 응해주신 장애 당사자 그리고 돌봄 활동 지원자분들께 정말로 감사드리고 작업치료사 여러분들께서는 더블유에프오티에서 시행하고 있는 작업치료사 현황에 대한 설문에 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